오늘은 건강하게 약 복용하는 방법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절대 의사 선생님 처방 없이 약을 끊으면 안 돼요. 에이, 좀 나아진 것 같은데? 하고 마음대로 약을 줄이거나 끊으면 안 된다는 말씀. 둘째, 술이랑 같이 먹으면 약효가 뚝 떨어지거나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어요. 셋째, 어? 나랑 비슷한 증상이네? 하고 다른 사람 약을 뺏어 먹거나 내 약을 나눠주면 절대 안 돼요. 넷째, 동네의 단골병원, 단골 약국 하나 정해두세요. 그래야 약에 대한 꼼꼼한 관리가 가능하답니다. 다섯째, 다른 병원 갈 땐 꼭 처방전 챙겨가서 의사 선생님께 보여드리세요. 약물 중복이나 부작용을 막을 수 있거든요. 진료 전에 알레르기, 복용 중인 약 꼭 말씀하시고요. 여섯째, 약은 정해진 시간에 꼬박꼬박 잊지 마세요. 일곱째, 약이 너무 써 하면서 주스나 술이랑 같이 먹으면 큰일 납니다. 그냥 물이랑 꿀꺽. 여덟째, 약 삼키기 힘들다고 막 쪼개 먹으면 안 돼요. 쪼개 먹어도 되는 약인지 꼭 확인하세요. 아홉째, 아이고 약 먹는 거 깜빡했네 하고 두 배로 확 먹으면 안 돼요. 생각났을 때 바로 먹고 다음 복용 시간이랑 너무 가깝다면 그냥 넘어가세요. 어때요? 참 쉽죠? 이 아홉 가지 약속만 잘 지켜도 건강하게 약 복용할 수 있답니다. 오늘 내용 꼭 기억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